안녕하세요.
아, 얼굴 천지하는 얼굴 천치가 왔네.
예, 예. 아, 그러면 안 할게요.
아니 들어와.
아, 안 해, 안 해.
아니 들어와.
아,
오늘 이 막걸리하고 어울릴 만한 기가 막힌 안주를 준비.
알겠으니까 소주 한 병 주세요.
아이고.
예. 알겠으니까 소주 한 병 주세요. 저
그나저나 우리 준하 제일 이쁠 때가 언제야?
연락 안 할 때. 뭐 좀 해줘, 뭐 좀 해줘, 나와줘, 뭐 좀 해줘. 연락 안 할 때가 제일 이쁜 것 같아, 진짜.
챙겨주는 건 너무 감사하지.
제가 무슨 힘이 있어서 정준하 씨를 꽂아주고 그러겠습니까?
예.
그런 입장은 아닌 거고, 대신에 이제 그런 상황을 만들려고 하는 거고, 그걸 잘 알잖아요, 정준하 씨도. 그래서 서로 웃으면서 잘 지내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너무 생색을 너무 내니까.
이제 안 낼 테니까 연락하지 말라고 하세요, 그러면. 안 낼 테니까.
아니, 근데 그 준하가 먼저 연락을 안 한다니까, 요즘은?
그러니까 안 할게요. 이제 안 할게요.
진짜로?
됐습니까?
진짜로 안 한다고?
오늘만이요.
어?
오늘만 안 할게요.
<laughs>
됐어요? 여봐, 속웃음 터지는 거 봐.
바로 저기
속웃음 난리야, 여기 지금.
두 번째 음식 나올게.
아, 배불러 죽겠는데 뭘 또 줘, 자꾸.
아유, 아직 멀었어.
대체 몇 개를 주는 거야?
이모카세는 이제 시작이야. 기가 막힌 거 또 나왔다, 두 번째 음식. 어?
이건 뭐예요, 또?
어? White Shrimp Flex라는 탐나 피자, 탐나. 너무 탐나. 이야, 이게 봐라. 새우 살아있는 거.
살아 숨쉬는 것 같은 느낌이다 그랬지. 살아있다고 하면 안 되지.
근데 너는 왜 나한테 반말하니, 이모한테 아까부터?
혼잣말 한 거예요. 혼잣말 한 거지. 대사 연습한 거예요. 살아 숨쉬듯이 얘기하는 게 좋지 않겠니?
아, 진짜.
뭐 이런. 혼자.
아, 혼자? 아, 나한테 한 건 아니지?
예. 아니야.
그래, 그렇게 버르장머리 없진 않잖아.
에이, 그런 사람은 아니야. 나이가 지금 55세인데 뭐 버르장머리가 또 없으면 어때요, 또?
그러니까.
아니, 피자가 새우가 되게 많다.
야, 새우가 두 마리, 이게 조각당 두 마리씩. 여기 탐나는 피자 얼마나 탐나? 이거 봐봐. 오!
진짜 새우가 살아있는 것 같네.
거짓말 좀 하죠. 살아있는 듯한 신선함이 있다 이렇게 해야지.
있는 거.
살아있다는 말은 아니잖아요, 그거는.
그러니까 살아있는 거 같네라고 했어.
그렇게 얘기를 해야지. 둘이 부부예요? 왜 이렇게 업자 같아, 업자.
아, 이모랑 어떻게 부부가 돼요?
저기 집에는 이상한 소리를 잘하네. 아니, 옛날에 저 우리 저 조카 준하랑 저. 맛은 어때? 어?
맛있어요.
쫄깃하고 기가 막히지? 나도 한번 맛봐야지.
아유, 전원이 살이 안 빠지지. 아유, 전원이 살이 안 빠지지. 아유, 저렇게 들이부으니. 아유.
이모야.
혼잣말 대사 연습한 거예요, 지금. 아유, 혼잣말이에요, 지금.
혼잣말이지? 쫄깃하고 기가 막히구만. 이게 도우 자체가 이게 진도산 흑미도우거든.
아니야, 원래 이거랑
요거를 또 와사비를 요거
와사비?
갈릭 소스에다가 요거를 여기다 찍어 먹어봐요, 도우를.
아, 찍어 먹어요. 나는 괜찮아. 배불러서 못 먹어 지금.
아, 그 진짜 달라.
너무 너무 배불러.
진짜 달라.
이번에 페어링할 막걸리는 25만 원짜리야.
이야, 15도.
도수는 15도. 이게 5월하고 10월에만 나오는 딱 누룩으로 한 달에 딱 100병밖에 안 맞는.
아.
한 달에 100병.
눈으로 한번 따주세요. 노력을 많이 안 해. 자, 이거 어떻게?
요거는 이렇게.
이거 뭐야? 색깔이 동동주야?
처음에는 이 청주를 한번 조금씩 드셔보시고.
아, 이렇게 청주로. 어우, 좀 세네, 이건.
15도. 아니, 청주를 조금씩 먹어보고 그다음에 섞어서.
밑에 가라앉는 거.
와, 맛있다.
기가 막히지?
좀 달달한 맛이 나면서 깔끔한 맛이 나는데?
그 다음에 이제 좀 섞어가지고.
비싼 게 이유가 있네. 맛있네. 아, 진짜 맛있네. 그 외국에서 이렇게 좀 고위층들 오면은 선물로 드리면
진짜.
그럼, 이거는 고가의 막걸리라.
좋아하겠네. 아, 너무.
딱 막걸리하고 이게 요즘 이게 피막이거든.
피마. 잘 어울려.
막걸리 너무 맛있다.
우리 이모카세는 이모가 같이 먹거든.
그럼 이모가 계산하면 되겠네. 이모가 다 먹어. 이모가 계산하면 되겠네.
기분 좋으면 나지, 계산. 이거 잡숴봐요. 아.
진짜 맛있다.
근데 요걸 잡숴봐.
이것도 뭐야?
근데 이걸 섞었으니까.
섞은 거.
이게, 아,
앞에 먹었던 그 막걸리하고 맛이 어떤가 한번. 아우, 좋다.
기가 막히지?
앞에 거에다가 도수만 높아진 것 같아, 느낌은.
아, 이게 약간 그 걸쭉한 이 쌀 지게미 같은 게 조금 들어가서.
걸쭉한. 근데 참 내 입맛에 맞는다. 진짜 내 입맛에 맞아. 너무 좋다, 이거.
드리려고 또 한 병 갖고 왔으니까 뭐 집에서 한 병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아, 이거 맛있네. 한 10병 주면 안 돼요?
막걸리 한 잔 딱 먹고 이것도 피자 하나 또 딱.
아니, 근데 관리 안 하세요, 이모님은?
나 관리하지.
고지혈, 고혈압 이런 거 없어요?
전혀 없어, 전혀.
근데 근육량이 많으니까 그게 타고난 복이에요, 복. 근육량이 내가 보니까 많더라고요.
요즘 제일 좀 걱정되는 건 당뇨 초기?
아, 그건 운동하면 돼. 운동하면 금방.
그러니까 그 뭐,
피오줌 쌌다면서요, 피오줌.
그거 한 2년, 3년 전에?
정준하 씨 피오줌 쌌다면서요.
혈뇨.
걱정 많이 했어, 진짜 나는 그때. 그 때문에.
그때 나도 놀랬어.
이모님 왜 놀래? 이모님이 싼 것도 아닌데.
아니,
정신을 바짝 차리라니까. 그렇게 하면 부캐를 못 해요. 그래서 깜짝 놀라서 치료 잘 받고 이제 완쾌했죠. 그럼 됐지 뭐.
그럼.
그럼 다행이네.
놀랬어. 엄청 놀랬지.
나도 걱정 많이 했어요.
휴게소 내려가는데 갑자기 피곤해가지고, 오줌 싸는데 피가 나가지고 깜짝 놀.
매니저 안 쓰고 왜 운전하고 가요? 그러니까. 매니저는 왜 안 쓰는 거예요, 준하는?
저는, 아, 저요?
아니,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게.
저기 준하는 매니저를 필요로 하지 않아요.
왜?
그냥 혼자 다니는 게 제일 편하다고 하더라고.
그게 그러니까 피오줌 싸지. 저는 피오줌 싼 적이 없어요. 환경호 이사가 있기 때문에.
아니, 그 매니저 쓰고 안 쓰고에 따라 피오줌을 싸고 안 싸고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거는.
아니지. 왜냐면 매니저 없이 혼자 그 대형차를 야무지게 몰아야지 하고 막 운전하고 가니까 얼마나 피곤하겠어.
그래요.
거기다가 여기저기 전화와 뭐가 준하가 힘든 거예요.
그래서 요즘 가끔 어디 지방 행사 가고 그럴 때 대리기사님하고 같이 가요.
예, 대리 써요? 아, 진짜로?
진짜로.
오.
뭐 벌써 이번 달에만 대리기사님 2번 불러서 저 인천도 가고. 그래도 우리 저 박명수 씨가 준하 걱정 많이 해주네.
그럼 가장 많이 하지.
매니저 월급을 본인이 주는 것도 아닌데. 아니, 본인도 혼자, 기획사 혼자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저는 여러 군데서 들어오라고는 하는데 은수 있잖아요, 은수.
그럼 누구를 키워볼 생각은 없고? 준하 어때, 준하?
은수.
준하. 우리 준하.
준하를 제가 왜 키워요? 준하 씨는 장사 열심히 하고 앞으로 자영업자로서 열심히, 열심히 살면 되죠.
네. 네. 아니요. 방송인으로서는 가망이 없어요?
이제 거의 끝났어요. 진짜 미안한데.
아, 준하는?
예.
전국 노래자랑 나가서도 제일 노력하고 제일 열심히 하던데요?
그럼 전국 노래장 나가서 열심히 안 한 사람이 누가 있어요?
박명수 씨는 안 하고 짜증내고 막 그러던데요? 얘기 들어보니까.
열심히 했고요. 지상렬이 그때 늦게 오고 그래서 이제 그 팀이 깨진 거고요.
항상 남 핑계 이렇게 대시네.
아니, <laughs> 정준하, 준하 열심히 했어요.
네. <laughs> 네.
인정. 지상렬이 <coughs> 술 안 먹는다고 그랬잖아요.
아니, 뭐, 왜 불리할 때마다 기침을 하고 그래요?
<laughs> 이게 인입니다.
박 대표 옛날에 그 서래마을에 살 때는 그 조카 준하랑 같이 그저 녹화 끝나면 맨날 저 노가리에다가 맥주도 마시고 그러던 시절이 있었는데 요즘은 술 잘 안 하나 봐.
즐거웠는데. 되게 즐거웠는데. 오징어 튀김도 먹고. 혼술.
혼술?
혼술.
주량 어떻게 되는 거야?
504개.
맥주만 먹어?
맥주만.
몸 어디 아픈 데는 없고?
아픈 데는 없어요.
좀 있어 보이던데?
아니, 없어.
지난번에도 은수 저기 왔을 때도 막 대표님한테 얼마 따고 막 기침 엄청 하고 막.
그러니까 그때 이제 그 감기가 너무 심하게 걸려가지고
아니 옛날에 무도 때도 A형 간염 걸려가지고 그 뭐 그
무드 때 얘기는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본인이 제일 많이 하고 다니잖아.
맞아요. 나만 써먹으려고요. 무드 얘기는 나만 써먹을 거예요.
그 무도 20주년 얘기도 본인이 떠들고 다니던데.
네.
혼자 하려고 20주년.
네.
자축?
네.
20주년을 혼자
네. 다른 애들은 안 하니까요.
재석이도 없이?
무슨 상관이에요? 무드는 내 거야. 내가 주인공이야!
술은 그만 먹어야 되겠구나. <laughs> 응?
애들 이분 너무 좋았어요.
아니 그런 걸 인정해 주는 거야?
아, 이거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아, 근데 오늘 막걸리가 이렇게 맛있는지 잘 몰랐는데 너무 맛있네. 너무 맛있어.
여기 이모 가서는 이모하고 계속 건배하고 이모랑 같이 먹고 그러는 거야.
아우, 좀 이것도 좀 취한다. 좀 취해네.
그래서 세 번째 메뉴가 이제 나오는 거야. 그래서 세 번째.
설마 이번에도 피자는 아니겠지?
아니, 이그 우리가 항상 똑같지 않아. 아유, 이제 이거 먹어야지. 야, 탐나는 피자에서 별게 다 나온다. 매콤한 스파게티, 핫치킨 스파게티.
아, 이거 봐라. 요즘은 진짜 피자 가게에서 피자만 하지 않는다니까.
뭐 왜 날 줘요?
먹어요.
자, 같이 드세요.
아, 여기 또 나올 거야.
예.
이모 힘들다, 이모 힘들어.
응? 기가 막히지? 되게 막 크레이지하지 막 느낌이야?
매콤해.
그게 매콤하고. 아, 어우, 응? 와, 진짜 매콤해.
어우, 맵다, 매워.
맵다. 그래서 요 맛을 상쇄시킬 수 있는 이번 막걸리는 도수는 7.5도. 이거 제일 낮은. 요 색깔을 뭘로 냈을 것 같아요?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뭐 자두 이런 거 아니에요?
아니요. 백년초하고 진달래꽃으로.
이거 똑같이 이렇게 먹고 또
이제 요거를 그냥 먹는 게 아니라 이걸 섞어서 요걸 딱 넣으면 딱 안에서 진달래꽃이 피는 듯한 느낌의 아까는 뭉게구름,
또 섞는 거야? 아, 진달래꽃 아닌 것 같은데.
아, 그런 느낌의 이제 퍼포먼스를 준 거다. 딸기 우유 같죠?
네.
그거 차라리 딸기우유 같네요.
아, 딸기 우유 같은데 이제 그 꽃이 진달래꽃이 피는 듯한 퍼포먼스다.
전혀 그건 못 느꼈어요. 진달래꽃까지 안.
아니, 본인은 못 느껴도
아니, 나는 솔직히 방송 솔직하게 하는 거예요. 나 진달래꽃 같지 않았어요, 지금. 그 딸기우유 섞은 것 같았죠? 예.
조금. <laughs> 아니, 진달래꽃 우리의 퍼포먼스니까.
아니, 그냥 알았어요. 예, 좋아요. 맛이 중요한 거죠, 뭐, 맛이.
아, 맛이 중요하지. 자, 잡숴요.
자, 아, 반갑습니다. 예. 이게 저 지인들이 와서 도와주니까 너무 좋네요. 진짜 저는 서태지 씨 하셨다는 얘기도 기억이 안 나요, 좀.
저는 동방신기랑 뭐 하실 때도 뵙고.
하루만 네 방의 침대가 되고 싶어, wow, baby.
맞아요.
부드러운 속삭임에 입맞춤에 느끼고 있었나 봐.
잘한다, 박 대표. 야, 그러니까
찬스온 줄.
아, 봄바람이 날리는, 그 맛인데 흩날리는 벚꽃잎이.
어때 이거? 이면
와.
좋다.
바람결에,
맛있어.
맛있다 이거. 약간 딸기우유 같은데 진짜 느낌이?
아, 그런 느낌?
이거 맛있다고 홀짝홀짝 먹다가 큰일 나겠네.
그러니까 이건 7.5도.
아,
오늘 막걸리 중에서 도수 제일 낮은 거.
크리미하네.
크리미하고.
이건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겠네.
아, 너무 좋아하죠. 그리고 사실 막걸리를 이렇게 decanting 하는 것처럼 보여주는 어떤 퍼포먼스가 이거 외국 사람들이나 이런 사람들한테는 되게 와닿는 거지.
이런 거를 좀 칵테일 바처럼 막걸리 바를 하나 만들면 잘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우리 이모카세 정준년 씨가 가오픈한 거야. 어떻게 갈 건가.
이모카세 정준년 좀 외울 수 있겠어요? 쉬워요?
쉬운데?
정을 준 연 하면 쉬워져.
죄송한데 방송인보다 더 웃기면 어떡하세요?
얘네 출연료가 자기보다 많아.
아니 그러니까 그럼 저는 이제 갈게요. 세분이 저보다 많으면 저는 갈게요.
자, 한 그릇 해. 자.
하루만 네 방의 침대가 되고 싶어.
내가 되고 싶어.
Oh baby. 동방신기 했다니까 하는 거예요.
핑클도 했다니까, 핑클.
여러 번 뵀다고요. 그래서
제키, 제키.
돈에 살고 죽고 돈 때문에
봄에 살고
홀로 왜 이제서야 많이 외롭던 사랑한 거야.
친구가 된 거야.
거야. 홀로 홀로
올라. 핑클도 했다니까, 핑클.
I can cry, I can cry.
I can cry.
노래가 나올 줄은 몰랐다. 약속해줘야 줄 알았는데.
나도 이걸 줄 알았어.
약속은 깨라고 있는 거야. 약속은 약속 왜야지.
<laughs> 약속은 깨라고. 약속 깨줘.
그렇지. 그렇게 하지.
약속 깨줘.
항상 이렇게 봐.
내 곁에 있어줘.
내 <laughs> 셋, 넷.
No, no, no. 약속 깨줘.
약속해.
아, 괜찮네.
그래. 잡아주고 가시구나.
잘하네.
내가 이거 하니까 컨설팅 줘야 돼. 내가 컨설팅 다
그러네. 이럴 건 매주 나와주실래요?
맞춰주면 나오지.
<laughs>
나는 저기 자본주의 개그맨이야. 맞춰주면 나와. 옆에 없으면 제 엉망이에요. 내가 옆 있어줘야 되는데. 애가 귀염성은 있어, 그지?
마지막 <laughs> 코스인데 이제 아니 막걸리 아니지.
아, 이번에도 저 막걸리예요?
이제는 술 좀 먹고 했으니까 이제 국물 먹어야지, 국물.
이거 하나 뭐 남은 것 같은데.
어, 좋아.
또 춥잖아. 또 감기 걸렸고.
오뎅 국물이죠?
국물. 아니.
뭐예요? 또 밀키트 갖고 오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그럼.
저 이렇게 찌개를 끓일 필요가 있나? 아니 뭘 넣고 불을 켜야지. 아무것도 없는데 왜 불을 켜? 아니 뭘 넣고 끓여야지.
응? 냄비를 좀 소독하는 거야.
아, 이게 참네. 아, 물을 넣고.
물을 넣지 이제.
갑자기 한 분이 오셨는데 이뭐 이렇게 튀지 않아요? 얘기를 해주든가.
그 가만히 있어 모를 얘기를 왜 자꾸 그래.
아, 그래?
그냥 아, 가만히 있어.
아니 어떻게 몰라요? 사람이 하나 늘었는데.
아니 무슨
아, 마술사야? 아니 마술사냐고.
아니 주인공은 여기잖아. 여기는 지금.
아니 주인공은 주인 떠나서 갑자기 이쪽 빗집 한 면이.
아니 우리가 알아서 할게요. 한 분이 늘어나고 뭐 세 분이 늘어나고. 여 옆손님 지인인가 봐요. 신경 쓰지 마세요.
아, 내 자리가 좁아지잖아요.
왜 마음에 들어요?
다리를 못 피잖아요, 이제.
아니 그 마지막 국물 요리를 뭘 드릴까 하다가
아, 나 동태찌개, 생태, 대구탕, 지리.
생태찌개. 원래 그런 거 다 되는데 지리 그렇지 그렇지.
뭔데요, 뭐.
그런데 그렇지 그렇지.
근데 안 좋아하는 걸 수도 있잖아요, 근데. 뭐예요, 이게?
그럴까 봐 라면 좋아하죠?
아니요? 우동 좋아하는데, 우동.
아, 그 우동도 있어요. 우동 좋아하죠?
아니요, 라면이요.
<laughs> 라면 좋아하죠?
아니요? 쫄면.
쫄면?
예.
아, 쫄면도 있어, 쫄면.
아니요.
어.
밀면.
밀면 있어.
아니요. 박생면.
아니, 나 여기 끝나 그랬어. 나 좋았어. 박생면 별로였어요?
괜찮아요. 또 속에서는 죽네요, 죽네요.
서태지 코디 죽잖아요, 지금. 박생면에서. 박생면 예상 못했죠? 이거 보세요. 이게 저의 파워예요. 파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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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워.
잘하네요.
나 잘하는 거야. 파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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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워.
빠, 빠, 빠. 그 파워를 여기 모두 담아서 우리 첫 번째로 왔던 <laughs> 박명수 씨가 추천해서 박명수 씨의 레시피대로 만든 마지막 라면이다. 이렇게 해서 주려고 하는 거야.
알았어요, 알았어.
그래서 혹시 좋아하는 라면 여기 몇 가지 있는데 혹시 골라봐봐요. 혹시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뭐 진라면, 매운맛 라면 그냥 이거에다 뭐 계란만 넣어서 먹어요?
저 진라면 좋아해요, 진라면. 매운맛으로. 야, 계란 파 좀 많이 넣어주고.
그거는 이제 너무 평범하니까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아이고야, 진짜 가지가지 하는구나.
아니 여기는 다 있으니까 우리 이모카세는 다 있어.
아, 제작비를 어디서 대주는 거야, 여기?
이거요? <laughs> 그래서 여기 뭐를 넣을까요?
저는 파하고 계란하고 콩나물 조금만 넣어주세요. 다른 거 넣으면 좀 비려서 안 먹어요. 입맛이 좀, 예, 입맛이 좀 까다로워요.
콩나물?
두 개 들고 폭.
계란 터트려요? 아니면 그냥?
아, 당연히 휘 저어야죠.
아, 휘 젓는구나. 나는 원래 혼자 먹을 땐 계란 2개에서 3개.
그렇게 드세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지경인 거예요, 지금.
이모한테 말을 함부로 하시네.
왜냐면 경각심을 좀 줘야 돼요. 지금 이모가 이 앞방이 너무 나왔어요, 지금.
아, 이게 옷이 이런 거라니까.
야, 앞방이 너무 나왔어.
앞에, 앞에, 윗배, 윗배.
<laughs> 예.
들이.
뒷방도 많이 나왔네, 뒷방도. 뒤에 이게 크로스로 서면, 뒷방도 너무 나왔네.
뒤는 이거 오리궁뎅이라.
와.
어떻게 그럼 먼저 스프 넣어요? 아니면 저기 마지막에 넣어요?
아, 그거는 뒤에 읽어봐요, 레시피대로.
아니 본인이 어떻게 먹냐고요.
저는 원래 뒤에 써 있는 대로 먹어요. 그러니까 그 뒤에 있는 대로 써주세요. 읽어보세요.
건더기 스프를 넣고 물을 끓인 후 물 500ml.
몇 도까지, 몇 도라고, 몇 도씨. 88도. 500ml 넣고, 그 다음에 몇 도씨까지 끓여요.
도수는 안 나와 있어요.
있어요. 180도 이상, 100도, 아니지. 물이 100도지.
그건 튀김이야, 튀김.
그러니까 100도가 됐는데 손 넣어서 맞춰보라고요. 손 넣어서.
면 부러뜨려요. 면 그냥 바로 하나.
생키로, 생키.
생키로?
생키. 물 그러면은 저 두 개니까 800ml 넣었어요?
응.
800ml?
500ml 두 개면 1000ml죠.
아, 근데 물이 좀 많은데.
물 좀 빼요?
아니야. 그냥 먹어요.
아, 물 빼면 돼요.
아니야, 그냥 먹어요. 생키로 다 넣고 팔팔 끓여요.
생키로 두 개.
그 파 빨리 썰어, 파. 아니, 파.
아니 이거 넣어요.
아, 파!
이거 파를 먼저 넣어요?
예. 네. 최보람 선생님 파 한번 해주세요. 파 한번 해주세요. 그러니까, 야!
파 어디에? 예.
그걸로 맛이 없지. 이거 칼로 해서 해야 되지.
어떻게 해요? 칼로 어느 정도 쓸어요? 두께.
얇게, 다다다다다다. 하면서 야무지게 먹어야지.
예. 야무지게.
아니, 야무지게 먹어야지.
야무지게 먹어. 예.
세 번 연속. 세 번 연속.
예, 야무지게 먹어. 아, 예. 파 어느 정도요?
계속, 더 가. 야무지게 먹어, 큐.
야무지게 쓸어요.
계속, 계속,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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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가.
야무지.
하나, 둘, 한 번 더. 한 번.
이모한테 한 번 더?
오케이, 됐어.
오케이.
그만큼. 그만큼. 바로 넣어, 바로 넣어. 바로 넣어야 돼. 파 냄새 나야 돼.
바로.
파 냄새 나야 돼.
오케이. 파. 오케이.
그래, 파 냄새가 나야 돼.
오케이. 파 냄새 바로.
그렇게 안 내면 스프 맛이 먼저 난단 말이에요.
오케이.
자, 이제 스프 넣어, 스프 넣어.
스프 이제 넣어요, 바로?
스프 넣어야지, 이제.
네.
계란 껍질 들어가면 안 돼요.
네.
절대.
계란 그냥 바로 넣을게요.
껍질 들어가면 안 돼요. 나 아, 여기다 하라니까.
껍질 안 들어가, 껍질 안 들어가. 아, 알았어. 아, 씨.
여기 줘봐요. 나 껍질 들어가면 진짜 안 먹어요.
아, 껍질 안 들어갔잖아요.
응, 합격.
이거 넣어요, 그러면 얼른.
하나만 그랬지, 하나!
아, 오케이, 오케이.
뻑뻑하다니까.
아, 알았어. 저요, 저?
예, 아, 너무 많이 졌죠? 너무 많이 안, 국물이 탁해지니까 세 번 정도만. 그거! 하나, 둘, 오케이, 오케이. 그대로 끓여, 끓여. 문 닫아, 문 닫아.
콩나물은요?
콩나물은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아까 콩나물 들어가면.
아, 놓쳤어, 놓쳤어.
조금만 더요? 타이밍 놓쳤어?
주부들이 얘기하자, 놓쳤어.
그냥 파만 넣는 거예요?
아, 나 이걸 제일 좋아해요.
오.
나는 이걸 좋아해요.
이 어묵 이런 것도 안 넣어요? 만두.
안 넣어요, 나는.
와, 나는 이거 다 넣는데? 이거하고 이거
그러니까 그 지경이죠. 그러니까 그 지경이라고요.
이제 된 것 같은데요? 볼까요?
아, 조금만 더 끓였으면 좋겠어요. 예.
이거 다 불었는데?
예, 꺼요, 이제 꺼. 조금씩 나눠줘봐요. 맛 좀 보게.
딱 하라는 대로 했어요. 이제 뭐, 이거 봐야지 뭐. 국물 드려요? 아, 그치.
국물 요리라며요.
아니, 잠깐만. 니네도 먹을 거지? 아니, 나도 좀
그리고 저 애기 엄마한테 니네들이 뭡니까? 이모가 이모지, 이모. 애기 엄마한테는 반말하면 안 돼요.
또 친한 사이야, 또 여기. 그러니까 저 가오픈 때 이렇게 단골로 온 거 아니야.
가오픈이 단골 있어요.
옛날 가게 단골들 새끼들아!
어디요? 옛날 가게 어디요?
아니, 이거 옛날에 이거, 옛날 여기 저, 어려서, 마법갈비 오스코치 때부터 그 전서부터 나왔던 애들이.
옛날 가게 어디? 라면 딱 이게 좋아. 다른 거 넣잖아. 그러면 라면 고유의 맛이 없어지거든.
좀 싱거운데? 물을 너무 많이 넣은 것 같더라고, 내가. 근데,
맛있는데 나는?
스프가 잘 안 푸는 거 아니야?
아우, 또 이렇게 또 싱거운 거 먹으니까 괜찮네?
먹을만해요. 예, 괜찮아, 괜찮아.
아우, 맛있다. 아, 나름 그 오늘 준비를 엄청 많이 했는데.
내가 하라고 그랬어요? 준비를? 내가 준비하라고 했냐고.
아니, 하라 그러는 게 아니라 청소님이랑 제일 신경 써서 맛있는 이 피자 가져와.
난 라면을 어떻게 먹어? 나는
전통주도 내가 지금 제일 아끼는 거 이거 다 가지고 다 준비해갖고.
다 했잖아 그랬어. 재밌게.
조회수 얼마 예상?
내가 나왔으니까 20만 이상은 나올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20만 예상.
부케가 얼마나 힘든지 알겠죠?
아니요? 저는 계속 그렇게 하고 있는데 손님이 자꾸 반말하고 그러시니까.
아니, 그러니까 부케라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알겠죠? 이렇게 해보시면서.
아니요? 전혀?
빈틈이 너무 많이 보이는데.
아니, 전혀 안 보이는데요?
아, 그렇게 마음에 들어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왜 항상 뭐 이렇게 하면 여장 이런 걸만 하시려고 그러세요?
너무 좋으니까요.
여자로 태어날 걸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때요? 오늘 도움 되셨어요?
에?
도움 되셨어요?
도움 됐는데 이제 어찌됐
아, 근데 준하를 못 봐가지고 준하 할 얘기도 많았는데. 준하한테 저기, 아니, 준하한테 난, 아니, 고맙다고 얘기해 주려고 했는데 준하 없어가지고 이모님한테 대신 전화하고 갈게요.
또 몰입하시는 거 마지막에 가실 때 되니까. 네. 마지막으로 가시기 전에 저랑 즉석 사진 하나 찍고 거기다 리뷰 하나 써주세요.
네.
별점 테러하지 말고.
별점 3.2점.
어? 저희 만점이 3점인데?
아, 그래요?
대박!
좋아요.
거의 2점을 더 준 거예요? 0.2점을 더 줬어.
애드립이 좀 있네, 그래도.
대박 사건. 사진 한번 찍을까요?
아, 좋아요.
네.
거기 계실 거예요?
네?
거기 계실 거냐고.
아니, 제가 찍어줘요.
아, 나만 찍는다고?
네.
난 같이 찍냐고.
아, 몰랐어요. 아, 같이 안 찍어요. 네.
야, 은수가 만든 건데 해보는 거예요.
네.
귀여워.
리뷰 한 줄만 써줘요. 이모카세 정준년이.
정준.
년.
연이야, 연?
예.